이번 고소건이 업무방해, 관등성명도 안 밝히고 신문하는 듯한.
아, 잘못됐죠, 당연히.
거기서 아파트 아파트 중개 보셨어요? 안 보셨어요? 거기서 아파트 중개 보셨냐고요? 안 보셨냐고요? 부동산 들어.
지금 저희한테 지금 뭐 신문하시는 거예요?
저희는 진술 거부권이라는 음. 권리가 있는데 마치 조사를 진행해버린 거잖아요, 사실 전화로.
지금 저희한테 지금 뭐 신문하시는 거예요?
당연히 신문을 해야죠. 고소장이 왔는데요.
아니, 고소장을 왔는데 신문을 하든 아니든 간에 오송경찰서 저 관등성명도 안 밝히시고 지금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하십니까?
조사를 해야죠. 그러니까 제가 청주 흥덕경찰서 우선 그 관등 성명을 드릴게요. 드리는데.
네.
그 관등 성명을 안 밝히면 사실 이게 뭐 보이스피싱인지 진짜 경찰인지 저희가 알게 뭡니까?
네.
뭐 강압적인 태도라든지 네. 그런 걸 보이면은 그 자체로 인권 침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열심히 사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멈추시기 바랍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불륜 잡는 헌터 공룡아빠입니다. 오늘 경찰서에 특별한 또 변호사님 한 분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. 김남호 변호사님, 안녕하십니까? 네.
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 네.
이게 사실 변호사님하고 뭐 좋은 일로 만날 일이 별로 없잖아요, 사실.
네네네. 사실 안 만나면 제일 좋죠.
<laughs> 자, 마찬가지로 오늘 저희 그 고소건 때문에 이렇게 저를 위해 와주셨는데, 이번 고소건이 업무방해, 도대체 저희가 어떤 업무를 방해를 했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
일단 뭐 속인 게 없고요, 저희가.
그렇죠.
그리고 그쪽이 부동산 중개소로서 무슨 업무가 방해됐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.
네네네. 그러니까 요즘 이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어, 불륜을 저지르고 이 불륜자들에게는 간통죄가 폐지가 됐기 때문에 형사 고소는 못하고 오히려 그 피해자들이 반대로 가해자가 되고 범죄자가 되는 지금 이런 실태가 저는 너무 싫거든요.
불륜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정한 조건을 달아서라도 형사처벌 다시 가능하게 하는 게 타당하지 않겠습니까?
네네네. 그렇죠. 오늘 이렇게 또 더우신 가운데 저희 때문에 와주셨는데 특별히 저희 공룡아빠 구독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앞으로 우리 공룡 아빠님이 어, 마음 놓고 취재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적법한 범위 내에서 어, 예, 조언과 변호를 아끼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정말 고맙습니다. 자, 경찰 조서 받으러 가겠습니다. 출발할게요. <laughs> 가시죠.
아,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 또 저 공룡 아빠를 위해 또 법률 자문까지 해주시는 김남호 변호사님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변호사 김남호입니다.
그 사실 그 저번에 오늘 굉장히 좀 궁금한 사항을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. 부동산에 가서 취재를 했었던 영상이 있어요.
네. 네.
근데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취재 탐사를 해보면서 업무방해죄로 고소받기는 처음이에요. 업무방해라는 게 어떤 게 업무방해입니까?
업무는 이제 우리가 업으로 삼고 있는 계속적, 반복적.
네네.
이분 같은 경우에 자기 업무는 맞죠. 근데 업무 방해가 되려면 위계 위력, 그리고 폭행, 협박 이런 게 필요한데 이 사안에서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건 없었습니다.
네네. 그렇죠. 고송방가를 지르거나 위협을 하거나 또 아니면은 뭐 거기서 업무를 할 수 없게끔 지장을 줬다라면 당연히 저희들도 인정할 부분인데, 저는 정중하게 얘기를 했고 사업장이니까 나가달라고 해서 저는 바로 나왔거든요.
네. 그렇죠. 네네. 네네.
참 살다 살다 보니까 이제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, 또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 김남호 변호사님께서 적극 또 저희를 변호해 주시기로 하셨고, 또 그래서 이 내용에 관련된 거가 좀 상당히 궁금해가지고 몇몇 가지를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네네.
저희가 경찰관한테 이제 전화를 받았어요. 받았는데 관등 성명도 안 밝히고 신문하는 듯한 그런 경찰관의 행위가 사실 잘못된 거 아닙니까?
네네네. 네네. 아, 잘못됐죠, 당연히.
여보세요? 여기 흥덕경찰서예요.
흥덕경찰서요?
예, 그, 그 유튜브 공룡아빠 하시는 분이시죠?
네네네.
어, 다름 아니라 고소장이 접수돼갖고요. 유튜브 찍는다고 거기 방문하셨다면서요?
아니, 방문을 했어도 저희가 거기가 영업
거기서 아파트, 아파트 중개 보셨어요? 안 보셨어요? 거기서 아파트 중개 보셨냐고요? 안 보셨냐고요? 부동산 들어.
지금 저희한테 지금 뭐 신문하시는 거예요?
뭐 아파트 보여달라고.
당연히 신문을 해서 고소장이 왔는데요.
아니, 고소장을 왔는데 신문을 하든 아니든 간에 오송경찰서 저 관등 성명도 안 밝히시고 지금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하십니까?
수사를 해야죠.
그러니까 제가 청주 흥덕경찰서 우선 그 관등 성명을 드릴게요. 드리는데.
네.
그 관등 성명을 안 밝히면 사실 이게 뭐 보이스피싱인지 진짜 경찰인지 저희가 알 게 뭡니까 사실.
네. 그렇죠.
전혀 모르고 직무 수행할 때는 관등 성명을 밝혀라 이렇게 권고 지시도 내려왔으니까 경찰관도 기본적으로 공무원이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럼 당연히 관등 성명을 먼저 밝히고 먼저 시작하는 게 타당하다고 보입니다.
저도 사실은 뭐, 뭐 자랑거리는 아닙니다. 뭐 취재 탐사를 하고 또 저희들이 취재를 하다 보면은 상대 측에서 저희들에게 뭔가 복수심을 드러내며 뭐 명예훼손죄, 뭐 협박죄, 뭐 스토킹죄 뭐 다 받아봤지만 업무방해죄는 저도 살다 살다 처음 받아봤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런데 제가 그 담당 수사관께 전화를 받으면서, 물론 변호사님께서도 녹취록을 확인하셨겠지만은 아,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. 뭐 거기 가셨죠?
네네네.
안 가셨어요? 그 두 분이서 찍으셨잖아요. 아, 지금 제가 지금 저한테 신문하시는 겁니까? 그러니까 어, 그럼요, 신문하는 거죠. 이거는 당연히 좀 잘못된 게 아닌가.
아, 당연히 잘못됐죠.
당연히 신문을 해야죠. 고소장이 왔는데요.
저희는 진술 거부권이라는 권리가 있는데 그거를 고지하지도 않고 마치 조사를 진행해버린 거잖아요, 사실 전화로.
음.
그리고 뭐 어디 갔냐 안 했냐 이것도 사실은 저희가 대답할 의무가 없는 겁니다.
없잖아요.
네네네. 근데 그거를 대답하게 해서 무슨 자백이나 무언가 진술을 미리 확보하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은 당연히 위법이죠.
수사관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고소장이 들어왔으니까 뭐 다, 다행히 그 수사를 하기 앞서 저희한테 고지를 해주는 건 맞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그렇게 유쾌하지는 않았어요.
네네네. 네네.
조금은 언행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 물론 이제 뭐 위법되는 사항은 아니라고 볼 수 있지만 뭐 상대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죄가 뭐 판결이 났는지 안 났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좀 언행은 그래도 수사관 입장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.
네. 네네. 네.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수사관님이시지만 기본적으로 공무원입니다. 공무원이면은 어떻게 보면 민원을 처리하는 건데 굉장히 이제 뭐 강압적인 태도라든지 네. 그런 걸 보이면은 그 자체로 인권 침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
개인적인 얘기지만은 물론 여러 재판도 하시고 전문적으로 뭐, 뭐 형사, 뭐 이혼, 가사서부터 시작해서 민사까지 다 하시는 또 대표 변호사님이신데 제 개인적인 감정으로 불만스러운 게 뭐냐면 불륜에 다루는 컨텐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 네.
그런데 상대자가 어, 불륜이나 어떤 상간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발생이 됐어요. 근데 우리는 그분한테 따지자는 의미가 아니라 이 사실 유무 관계 이런 제보가 들어왔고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, 사실 맞다면 왜 그러셨냐 라고 좋은 취지로 얘기하려고 하는데 상대가 그래요.
네.
진술은 거부할 수 있겠죠.
네.
그런데 형사고소를 한단 말이에요.
네네네.
왜 이렇게 형사고소로 피해자나 이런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형사고소를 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?
사실 그거는 뭐 그분께 <laughs> 여쭤봐야 되겠지만 자기도 고소를 함으로써 뭔가 프레임을 씌우는 게 아닐지.
네네.
그러니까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고 피해자라는 뭔가 프레임을 가져가기 위해서 대표님을 나쁜 프레임을 씌우고 자기는 피해자 프레임을 씌워서 또 이거를 언론 대응하거나 그렇게 해서 약간 뭐 물타기를 시도하는 게 아닌지.
저희들이 취재를 하다 보면은 열 건의 사건을 취재를 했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
그러면 한두 건을 빼놓고는 여덟 건은 다 고소가 들어와요. 근데 그 중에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, 정통망법, 명예훼손.
네. 네.
근데 저도 이제 지금 정말 여쭤보고 싶은 게 나는 그 상대자의 얼굴도 가렸어.
네. 네.
뭐 어디 있는데도 다 가렸어. 그런데도 명예훼손죄 고소가 들어와요.
네네.
그게 가능한 건가요?
아니죠. 누군지 특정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 사람 명예가 훼손되겠습니까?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사실 처벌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대상조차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좀 취재가 많고 활발한데 우리나라는 좀 사실적시 명예훼손을 처벌하다 보니까 좀 위축되는 측면이 있고, 대표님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공익적 목적으로 이렇게 취재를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이 고소 고발을 많이 당하셔가지고 이제 그 불명확한 커트라인이 좀 점점 선명해지는 게 아닌가, 좀 더 발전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약간 이제 산통?
그렇죠. 어, 공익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명예훼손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 공익이라는 게 어디까지 공익인지 난 도저히 모르겠어요.
그렇죠.
이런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피해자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좀 힘 좀 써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드디어 네, 조사가 끝났습니다. 정말 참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그 스테리까지 변호해 주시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닙니다. 두 분이 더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소권이 되는 것을 고소를 해야지. 이게 엄청난 수사력 낭비. 변호사님도 지금 이렇게 고생하시고 저희들조차도 이렇게 고생하고 또 수사하신 수사관님도 고생하시고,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섣부른 판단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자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희와 같은 고통을 겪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 형사사건 때문에 어, 고민이 있으신 분들, 또한 그런 어떤 가사사건, 불륜 사건으로 인해 고민이신 분들 언제든지 저 공룡아빠와 김남호 변호사님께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
대표님! 탑배우 불륜 동영상 단독 입수했습니다.
어, 그래? 관련 기사 떴는지 인터넷 접속해서 확인부터 하고 그 다음에 팩트체크 증거 수집해서 보고서 올려보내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탑배우 불륜 관련 보고서 왜 안 올려보내?
인터넷이 너무 느려요.
아니, 지금 인터넷이 왜? 아, 내가 핸드폰으로 확인해볼게. 아, 또 핸드폰까지 말썽이야. 아씨, 나 미안한데 얼음을 한 잔 먹다.
저 대표님, 정수기 고장났는데요.
이참에 아정당으로 싹 다 바꿔. 우리가 갤럭시나 아이폰 바꿀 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여기 모르면 손해입니다. 최대 전환지원금 오십만 원부터 비밀 지원금까지 꼭 챙기셔야죠. 아정당에서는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지금 바로 주문하시면 오늘 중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가전 렌탈 그냥 두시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라는 점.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겨야겠죠. 그리고 아정당은 이사도 유명합니다. 제휴업체들이 얼마나 이사를 잘하면 이사 도중 물품이 파손됐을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 상품도 있습니다. 만약 저녁에 인터넷이 안 되거나 오늘 주말 공휴일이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정당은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밤 열 시까지 무료로 상담 가능합니다. 불륜 잡는 헌터 공룡아빠가 여러분께 적극 추천하는 휴대폰, 인터넷, 가전렌탈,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.